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유정덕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캐스트 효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게스트 효림입니다.
어, 오늘, 어, 오늘 메이크업 컨셉이 쌍둥이 메이크업인데, 근데 그 쌍둥이인데도 스타일이 다른 거 보니까 메이크업도 스타일이 다를 것 같은데
음, 네.
네.
달라요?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좀 얘보단 진하게 하는 편인데 얘는 되게 색조도 없고 되게
음, 음, 음. 네, 엄청 연하게 해요.
어,
아이라인도 짧게 그리고.
음.
어,
성격도 되게 달라요.
어. 자기 메이크업 보여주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서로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응. 서로 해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음, 음.
네, 그러면은 쌍둥이 메이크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하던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이렇게 핑크색 톤업 크림을 사용해서 이렇게 얼굴에 소량으로 발라주고
귀여워. 살살 해줘. 그 일부러 세. <laughs>
살살
눈에 넣는 거 아니지? <laughs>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인중까지. 음, 인중이 검으니까 이 십삼 호 이걸 사용해서 그냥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
효림 아픈 거 아니지? <laughs>
아, 너무 과격하네요, 좀.
위, 위로
그래, 얼굴 너무 하얗게 만들어준 거 아니야? 괜찮아요? <laughs>
어머, 어머.
어, 그러니까 이게 한쪽을 깨끗하게 하고 한쪽을 넘어가야 돼.
눈두덩이까지 이렇게 해주고
하얀 한번 벗겨 그냥 지우고 다시 해. 더, 더 뿌려야 돼. 해서 라텍스로 밀어. 닦아내. 어, 그치.
이렇게 얼룩진 데는 이렇게 좀 펴주고 네, 이렇게 베이스가 끝났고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으로만 이렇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그 파우더로 싹 매트하게 잡아줍니다. 얼굴을 전체적으로 매트하게 잡아줍니다. 눈두덩이도 꼼꼼하게 잡아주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완전 매트하게 잡아줍니다. 코도 꼼꼼히 잡아주고 이렇게 바로 눈썹을 하는데 그다음에 얘는 그냥 눈썹이 잘 나 있어가지고 머리색에 맞는 펜슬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저는 그 얼굴이 좀 길어가지고 음. 눈썹을 좀 길게 그리는데
어떻게 일자 눈썹인데 옆을 길게?
네, 꼬리를 조금 길게 빼줍니다. 어, 다크 브라운 섀도우를 묻혀서 꼬리를 색을 바꿔줍니다. 그다음에 이따 눈썹 마스카라를 해줄 거기 때문에 일단 틀만 잡아놓고 눈썹 색깔을 바꿔줍니다.
자, 이렇게 한쪽 눈썹이 완성됐고요.
재밌지 근데.
네, 재밌어요.
네.
<laughs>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바로 섀도우로 넘어가 주는데 여기서 이걸 묻혀가지고 눈에 넓게 깔아줍니다. 언더에도 같은 색깔로 이렇게 깔아줍니다.
눈 쑤시는 거 아니죠? <laughs> 가루가 다 들어가요.
어?
이렇게 언더까지 색깔을 맞춰줍니다.
음.
어, 좀 더 진한 색깔로 이거랑 이거랑 섞어준 다음에 약간 쌍꺼풀 라인에 또 한 번 더 칠해줍니다. 언더에도 이렇게 이어서 발라줍니다.
응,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미안, 미안.
응.
뷰러 잘해야 돼. 진짜 아프다. 저거 트라우마 생길 수도 있어.
음, 점막을 씹었어요.
어?
응.
찝었어?
네.
자, 이렇게 완전 확실하게 올려줍니다.
음.
저는 아이라인 하기 전에 마스카라를 먼저 해주는데 저는 블랙 마스카라만 써가지고
오.
음.
블랙으로 마스카라를 약간 자연스럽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약간 끝을 약간 터치하듯이 약간 길이를 연장시켜줍니다.
음.
찝어가지고 눈 빨개졌어.
네. 아, 아직, 아직도 아려요.
진짜?
응.
<laughs> 어떡해.
할 말 다 해, 진짜.
어떡해.
어떡해.
되게 아플 텐데.
미안.
찝으면 안 돼. 큰일 나. 자기가 자기 눈 찝어도 되게 아파.
음.
자, 이렇게 마스카라를 완전 빡시게 해주고 그다음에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저는 꼭 그 브라운만 쓰거든요. 그 꼬리를 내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약간, 약간 그냥 가운데로.
점막은 안 채우나요? 응, 응, 그냥.
그냥 점막은 그냥 안 채우는 편이고 그냥 귀찮으니까 꼬리만 살짝 더 길게 빼줍니다.
음.
자, 이렇게 고양이 눈매 마냥 이렇게 싹 빼주고요. 반대쪽도
앙큼하시네요.
앙큼하게.
네.
그다음에 대칭을 잘 맞춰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고양이 눈매 마냥 싸납게 그려줬고요. 언더 마스카라도 한번 해줍니다. 언더에 이렇게 파리 다리 마냥 이렇게 해줍니다. 불고데를 사용해서 속눈썹을 올려주고 내려줍니다.
찌르지 말고. 이러면 되게 무서워. 이게 봐봐. 봐봐. 이게 그렇게, 이렇게 들어가잖아?
눈에 이렇게 들어가.
무서워. 이게 위에서 안 보이게 이렇게 내려와야지.
아, 위에서. 어머, 어머,
위험하기도 하고 세상에나.
어머, 어머.
언니 찌르겠어.
쏘리, 쏘리. 이렇게 밑으로.
그렇지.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그게 안 보여야 돼,
이렇게.
음.
시선에서.
그다음에 언더도.
항상 그거 불고들 할 때는 불씨를 꼭 확인해야 돼요.
아, 아.
음, 그게 숫덩이가 됐을 때 그게 불씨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
맞지.
음. 큰일 나, 그러면. 그 숫덩이 될 때까지 쓰면 안 돼.
맞아요. 불라, 불라.
이렇게 마스카라랑 아이라인까지 해줬고, 애교살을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애교살에 이렇게 웃어.
아,
응. 이렇게 그림자를 줍니다. 이렇게 좀 진하다시피 그려주고 면봉으로 살짝 블렌딩. 반대쪽도 이 코랄 색깔 블러셔를 이용해서 이걸로 여기 애플존 튀어나온 부분에 이렇게 블러셔를 해줍니다. 진하게 이렇게 해주고 반대쪽도 저 약간 얼굴이 긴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블러셔를 이렇게 가로로 해줍니다. 그 코를 넘어가지 않게 이거 볼만 약간 좀 눈이랑 다르게 약간 핑크 색깔이니까 약간 오렌지기 도는 걸로 이렇게 약간 색을 바꿔줍니다. 그다음에 쉐딩을 해줄 건데 그냥 여기 V라인 쪽만 그냥 가볍게 터치를 해줍니다.
너무 러블리하다.
음, 이쁘다.
이렇게
혹시 코 쉐딩은 안 해주시나요?
쉐딩, 아, 코 쉐딩.
음. 제가 코가, 네, 코가
코신이 예민하신가 봐요.
그
낮아가지고 꼭 해야 돼요.
귀엽다, 둘이.
이렇게 코 벽에서부터 이렇게 콧망울 약간 잡아주고 입술이 도톰해 보일 수 있게 여기 턱에다가도 좀 넣어주고, 제가 그 코끝에 블러셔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아까 썼던 색깔로 너무 진하게 말고 이렇게 살짝만 음, 이렇게 해주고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음.
어?
그다음에 이제 하이라이터.
아, 그리고 제가 그 눈 밑 점을 좋아해가지고 항상 꼭 하거든요.
아, 맞아. 아, 눈 밑 점을 한번 찍어줍니다.
아, 효린맘 점이 있구나.
네.
또 연해가지고 반영구를 또 했거든요.
여기 또 타투를 한 거거든요. 여기 좀 더 진하게 자연스러운. 어머, 어머! 나 점밖에 안
괜찮아.
괜찮은데?
이거 점밖에 안 보이네.
응, 나쁘지 않아.
이렇게 하고 눈 밑에도
요즘은 저렇게 점을 많이 찍더라고요.
응.
이렇게.
음.
음.
응. 그다음에 이 맥 하이라이터로 여기 T존 너무 다 하면은 코가 길어 보이니까 이 콧대랑 여기 코끝 부분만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C존 해주고, 그다음에 턱도 해주고, 그다음에 입, 입술 산도 이렇게 해줍니다. 입술을 도톰해 보일 수 있게. 어, 립만 남았는데 일단 베이스로 입술을 오버립을 해줍니다. 입술을 꽉 채워서 이렇게 입술 풀 립을 딱 해주고, 그다음에 이런 빨간 약간 오렌지 레드 색깔로 입술 안쪽에 이렇게 대충 발라주고 이걸로 블렌딩을 해줍니다.
음.
이렇게 해주고 펄이 들어있는 투명 글로스로 입술을 글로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어, 이뻐, 이뻐.
너무 예뻐요.
네, 이번에는 제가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브러쉬를 사용해서 발라줄게요. 저는 베이스를 진짜 진짜 얇게 하거든요. 아무리 뭐 잡티가 많아도 얇게 하는 걸 좋아해서 이번에도 얇게 해볼게요.
음. 느낌이 진짜 달라, 둘이. 되게 신기하다.
네. 효리가 얼굴이 좀 커가지고 <laughs> 파운데이션을 조금 더 짜줄게요. 음. 그리고 남은 양으로 눈두덩이도 발라줄게요.
코벽, 코벽.
네, 이렇게 베이스를 얇게 깔아줬고 저는 얇게 까는 대신에 컨실러를 꼭 사용해주거든요. 이걸로 일단 다크서클을 먼저 가려줍니다. 이렇게 대충 펴 발라주고 이걸로 두들겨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잡티를 가려줄게요. 잡티 있는 부분을 콕콕 하고 여기 코 주변 빨간 부분도 이렇게 해가지고 인중을 눌려주세요. 네, 이렇게 피부 베이스는 다 마쳤고요. 이제 파우더를 저는 근데 살짝 피부 표현을 촉촉하게 하는 걸 좋아해서 그냥 눈썹이랑 눈두덩이랑 코 부분만 잡아줄게요. 눈썹 부분 잡아주고 눈두덩이도 잡아줄게요.
그다음에 눈썹을 그려줄게요.
둘 다 펜슬만 쓰나 보다, 그죠?
네.
네, 저희 둘 다 펜슬만 써요.
너무 어려워. 저는 눈썹을 네, 연하게 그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연하게.
그래서 그냥 빈 곳만 채우는 그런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음.
그리고 저도 얼굴이 길어가지고 눈썹을 좀 길게 빼는 편이거든요. 좀 약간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아까 컨실러 썼던 브러쉬를 사용해서 모양을 확실하게 잡아줄게요. 네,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섀도우를 해줄 거예요. 저는 섀도우를 진짜 정말 연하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효리한테도 오늘 한번 연하게 해볼게요. 일단 베이스 색상으로 이걸 사용해서 이렇게 해주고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똑같은 컬러. 네, 이렇게 언더까지 발라주고 그 다음에는 음영을 넣어줄게요. 좀 더 진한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줄게요. 똑같은 컬러로 이 언더 삼각존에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눈에 그냥 최소한으로 음영만 넣어줬고요. 섀도우로 애교살 음영을 한번 넣어줄게요. 섀도우로 음영을 줬으면은 아이브로우로 한 번 더 음영을 줄게요.
그 아까 한번 느껴본 효림이 살살하네.
음.
안 아프지?
살살하는 게 느껴진다.
어, 확실히 안 아프다.
어, 어.
응. 네, 이렇게 애교살 음영을 넣어줬습니다.
음.
그 다음에 뷰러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올려줬습니다. 점막을 채워줄게요. 네, 이렇게 점막을 채워줬습니다. 네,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줄 건데 이제 반대쪽도 그려줄게요.
근데 평소에 이렇게 그린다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내려.
음. 너무, 너무 슬퍼.
싫대.
어떡해, 진짜.
어, 미안해.
일, 일단 받아봐.
어떡하지? 어떡해.
끝나고 그래. 어, 속상해.
우, 우는 거 아니지?
<laughs> 속상하대.
너무 속상하다, 진짜.
제가 내려서 좀 더 잘 그려볼게요.
아니,
<laughs> 귀엽다.
어떡해, 미안해.
어.
째려봤어요 지금. <laughs> 하면서.
아니, 전 진짜 되게 잘해줬는데.
난 잘해준 건데. 응.
계속 째려봐. <laughs> 진짜 웃겨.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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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마스카라 하기 전에 뷰러를 한 번 더 해줄게요.
진짜 완전 다르구나, 아이라인 취향이.
저는 마스카라를 꼭 브라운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브라운을 사용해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왜 브라운을 써요?
전 약간 블랙을 쓰면은 약간, 약간 눈매가 더 약간 뭔가 사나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음,
한 명은 좀 약간 앙큼하고 이렇게 귀엽게 꼬리 올라간 걸 좋아하고, 한 명은 착해 보이고 약간 순한 걸 좋아하고.
음, 음, 음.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줍니다. 언더에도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언더에도
네?
음, 이쁘네.
마스카라를 해줬습니다. 애교살에 펄을 좀 발라볼게요. 음.
펄 지정해줬어.
<laughs> 수일정.
네, 이렇게 애교살에 펄을 발라줬습니다. 쉐딩을 해줄 건데요. 저는 쉐딩을 딱히 관심이 없어가지고 잘 안 하긴 하는데
오, 자신감.
<laughs> 아까 얘기했잖아.
자신감. 아, 맞다.
효림보다 더 작대, 얼굴이.
얼굴이 조금 더 작죠, 참.
음. 네, 네, 맞아요. 코 쉐딩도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 턱 들어간 부분에도 해줄게요.
음.
블러셔를 해줄게요.
효리가 지금 자기한테 어떻게 해줄까 봐.
저도 얼굴이 긴 편이어서 가로로 좀 길게 블러셔를 해줄게요. 네, 이렇게 블러셔까지 해줬습니다. 립을 발라볼 건데요. 입술을 오버립으로 먼저 해줄게요.
아이라인 같은 경우도 되게 <laughs> 실패. 지금 색깔 든 거
알았어, 알았어.
진짜 어, 나
보고
알았어.
어떡해.
자,
왜 효림 스타일로 하- 받기로 했잖아.
그래.
입술 안쪽에 살짝 발라줄게요. 투명 글로스를 사용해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근데 다 바르는 게 아니고 다 바르면 약간, 어, 약간 튀김 먹은 것 같으니까 이 안쪽 가운데만. 네, 이렇게 해주면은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이쁘다. 너무 예뻐, 둘 다.
너무 예쁘죠?
근데 지금 효림은 마음에 들어하는데 효리가 마음에 안 든대.
혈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근데 예뻐.
<laughs> 어쨌든 예뻐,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응. 아까 뭐라 했는지 알아요?
응.
효, 효리가 효림한테 효림아, 너 메이크업 되게 잘 됐다.
잘 됐대.
<laughs> 네, 알겠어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자주 나와요. 재밌네. 쌍둥이 뭐 좋은 것 같아.
그쵸, 너무 재밌어요.
맨날 나올게요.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laughs> 네, 감사해요. 자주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네.